초대왕 자숙 돌문어 1kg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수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초대왕 자숙 돌문어 1kg 판매합니다. 쫄깃쫄깃 바다의 감칠맛 가득 담은 돌문어. 원산지 공개합니다. 인도네시아산. 살짝 데워서 숙회로 드세요. 라면이나 파스타, 볶음밥에 넣어 드셔도 잘 어울려요. 우리가 기억하는 부드러운 문어, 소주를 부르는 감칠맛이 살아있는 문어. 4인이 나누어 드셔도 넉넉한 양이에요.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초대왕 자숙 돌문어 1kg 판매가격 25,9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초대왕 자숙 돌문어 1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